샬롬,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예, 편한 하루 되셨습니까? 우리 벌써 2023년이 이제 거의 지나갔습니다. 이제 성령 강림절 후 마지막 주가 이제 오늘 주일로 지켜졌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대림절 또 대강절 이렇게 불리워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탄의 기간 또 대림의 기간을 우리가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거룩한 시간들이죠. 이 거룩한 시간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기쁨과 또 성구영신의 또 시간들까지 여러분이 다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영상을 제가 이제 올린 이유는 뭐냐면 기독교 영성산책이라고 하는 조금 이제 제 유튜브 영상에 보면 이제 제 유튜브는 이제 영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또 영성을 깊이 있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왜냐하면 조금 이제 우리 멤버십으로 들어오시면 제한적으로 이렇게 이제 소그룹으로 모여서 영성을 깊이 있게 배웁니다. 누구든지 들어오셔서 이제 영성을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오픈하기는 조금 이제 우리 메인 화면에 보면 제가 영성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는 하고 있죠. 그러나 이제 그것보다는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우시려면 멤버십으로 들어오셔야 되고 하는 이제 그런 불편함이 있었는데, 깊이 있게 체계적으로 하지는 않더라도 간혹 이렇게 제 책을 중심으로 또 제가 또 이야기하는 영성이나 또 성경 공부라든지 이런 중심으로 여러분에게 약간 그 안내를 해드릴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제 영성 산책으로 첫 번째 예수기도에 대한 소개 여러분에게 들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 저기 화면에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제 표지 하나가 뜨죠. 예수기도 15단계 실천 안내서라는 책이 뜨는데요. 이번에 교보에 제가 이제 이렇게 이런 문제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예수기도 15단계 실천 안내서 이런 책을 이제 이번에 출간을 했고요. 이제 이 뒷면도 이렇게 돼 있고, 그 뒤에 이제 삽화 부분도 이게 글도 잘 돼 있고, 이런 이제 이런 보시면, 예, 이 삽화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내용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한 게 이제 이번에 이제 POD 시스템으로 이걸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전자책으로 이제 그 왼쪽에 화면에 있는 이제 전자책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제 출간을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정말 많이 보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이제 전자책으로 보신 분들이 종이책을 조금 이렇게 그리워하시는 거예요. 이게 좀 종이 이렇게 이것도 느끼고 싶고, 이렇게 막 깨달음도 줬고 싶고, 우리 전자책도 이제 그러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요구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영성 박사 하시는 분들도 요구를 하셔서 이걸 이제 이번에 종이책으로 출간했습니다. 이제 교보문고라든지 아니면 네이버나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 검색을 해보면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시면 이게 뜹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수기도는 기독교에서 가장 오래된 기도죠. 초대교회 기도의 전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정말 신비한 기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예수기도는 불의 기도라고 굉장히 강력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통성기도도 강력한 역사가 있잖아요. 통성보다 더 오래된 기도니까. 통성은 1907년도에 우리 한국의 역사하신 분은 이제 생겼던 그런 기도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제가 이제 통성기도에 대한 영적 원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만간 이제 책으로 여러분에게 써서 여러분과 나누고 공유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조금 여러분에게 그 이제 예수기도에 대한 책을 조금 더 소개하면서 예수기도를 여러분 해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이제 그렇게 제가 이제 이 시간에 좀 약간 안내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 이제 지금 보면 이제 이거를 뭐 제가 뭐 더 크게 이렇게 이제 세밀하게 이건 할 수는 없지만 간략한 부분만 잠깐 소개해드리고 여러분이 필요하신 부분만큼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면서 한번 이 예수기도 세계로 들어오시면 좋지 않을까. 이제 종이책은 여러분이 이제 구입하시 보시고요. 전자책으로 목차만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예, 예수기도 이 15단계 실천 안내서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작가 소개 나와 있고요. 제 얼굴도 조금 더 젊었을 때 얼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목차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목차 부분이 보이시죠? 이제 안 보이셔도 제가 이제 한번 쭉 읽어드리고 오늘 이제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제 프롤로그 예수기도 15단계 수련을 위한 안내 시작하면 이제 인사말이 있고, 첫 단계 구송기도라는 것을 이제 안내를 합니다. 구송은 이제 소리를 내어서 하는 기도죠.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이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소리를 내어서. 그렇죠. 두 번째 단계로 가면 끊임없는 기도, 모놀로기스토스라고 해서 이제 모놀로기스토스 이제 짧게 반복하는 이제 그런 강력한 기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심장박동과 호흡을 통한 경청의 기도. 그러니까 심장박동과 침구로 드리는데 심장박동과 호흡을 통해 경청하다 보면 주님의 음성이 들려요. 하나님의 뜻이 언어를 넘어서서 생각과 지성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그 계시의 역사가 이제 펼쳐지는 거죠. 네 번째 단계는 이제 헤스키아와 테오리아. 헤스키아와 테오리아는 이제 같은 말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약간 틀리죠. 테오리아는 이제 신학이죠. 초기 신학. 그러니까 테오리아 테올로기아 테올로지 그런 막 그런 이야기 했는데 어려운 이야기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기도 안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호흡의 중심과 길의 신비, 아파테이아와 정념, 파토스와 아파테이아. 이제 이 부분들을 이제 조금 더 이제 심화된 이제 예수 기도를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느끼거든요. 체험하고 그러면 그것들을 이제 안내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호흡의 고요함과 이성에서 마음으로 아주 마음이 고요해지고 깊어지는 이제 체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적 기도와 일치, 그러니까 일치라는 것이 우리의 몸의 모든 것이 이제 다 회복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성이 회복되고 지성이 회복되고 이런 것들이 그동안 이제 다 파괴되었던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역사, 그것을 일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빠스 성령 말씀, 그렇죠? 그 다음에 영혼의 움직임. 그리고 10번째 영적 전쟁에 대한, 예수기도는 영적 전쟁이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이제 예수기도 하시다 보면 이 세계가 열립니다. 그리고 예수기도 머리에서 가슴으로, 머리에서 가슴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모든 영성은 이제 히브리 구약의 사상은 가슴 안에 주님께서 계신다. 이제 그런 이제 사상을 가지고 있죠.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 그리고 기도의 길, 하나님의 현존의 세계, 그 다음에 기도의 정신과 육체의 문제, 영적 수준에 따른 예수기도, 아파세야와 마음의 위치와 신화, 어두운 밤, 어두운 밤은 가장 밝은 빛이라고 하죠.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하는 것이 이 예수기도 이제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이 아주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이 책을 한번 전자책이든지 아니면 이제 그 이제 종이책이든지 여러분이 한번 구입하셔서 안내에 따라서 이제 15단계라는 것은 그 15주를 여러분이 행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15달, 15개월을 여러분이 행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읽어보는 거죠. 자꾸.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책을 사신 뒤에 저에게 하신 말씀이, 이 책은 평생 옆에 두고 읽어야 할 책 같다고. 계속 계속 기도하면서 다 읽었는데 또 다음에 기도했더니 또 다르다는 거죠, 내용이. 예, 그런 이제 이야기들을 이제 하는 걸 보았는데요. 이제 이 책을 이제 제가 이제 기록한 이유가 뭐냐면, 제 이제 예수기도에 대해서는 논문은 제가 있거든요. 예수기도와 제자도, 예수기도를 통한 제자도 영성 형성에 대한 연구, 이런 책들 굉장히 깊이 있는 책들이 많아요. 이게 그 책들은 이제 조금 이제 신학적으로 더 깊은 학문적으로 접근하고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실천적으로 practice하게 내가 한번 예수기도를 해보고 싶다, 이제 그런 이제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이 책을 여러분이 한번 구입해 보시면, 또 그걸 따라해 보시면, 그러니까 기도하고 한 과를 또 한 과를 읽고 기도하고 또 그 다음 과를 읽고 기도하고, 그래서 이제 15단계 정도 하면 어느 정도 깊은 체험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궁금하면 또 읽는 거예요. 또 기도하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굉장히 많은 깨달음을 여러분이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이제 말세라고 합니다. 우리가 깨어서 경성하지 않으면 말세를 살아갈 수 없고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이제 이 책을 소개하면서 이거 이제 Prayer of Heart라고 하는데 마음의 기도, 마음의 길로 여러분이 들어오시기를 한번 초대해 봅니다. 예수기도 너무너무 좋은 기도고요. 예수기도가 우리 한국 사람이 잘 맞는 이유가 뭐냐면 구성, 소리를 내어서 부르짖는 기도로부터 해서 깊은 침묵의 영성의 세계까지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기도는 통성을 충분히 하고 말씀 묵상을 충분히 하고 또 예수기도를 하면 효과가 더 크기 때문에 예수기도 아주 좋은 기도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합니다. 여러분 예수기도 문구는요, 여기 밑에 이제 영상의 더보기에 문구도 올려드리고 이 책 이제 링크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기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큰 도움과 유익, 그리고 새로운 영적 세계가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다른 책에 대한 소개로, 그리고 또 영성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